화이팅 화이팅! 유진 이쪽으로 와봐. 내 쪽으로. 그러니까 전개는 괜찮아, 속도는.
응. 응.
근데 받아주는 사람이 없어서 계속 막혀.
그 중간에 맞지?
어.
중간에 그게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수비가 앞에서 막는데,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막혔잖아.
응.
근데 돌아서 나오는 사람이 없어. 그래서 공간이 안 나와. 그 아마 영상 보면 나올 기라. 그것만 좀 해야 된다. 얘기를 해야 돼.
아, 근데 나도 맘대로 중간은 못 가겠는 게 커팅 됐을 때 뒤에 수비 항상 혼자였거든.
빡세긴 해. 응.
한 명은 커버를 해야 되잖아. 일단 공격을 나가야 되니까.
어, 어, 어. 그치.
그거 하다 보니까 중간으로 내가 들어가기가 너무 내 머리로 안 된다. 그 초반에 뭔가 괜찮았는데.
맞다. 그러니까 이게 안 되기 시작하니까 말리는 거야.
응,
어. 그것만 네가 얘기를 해. 그러니까 다 같이 공간을 만들어 나가자 하고 얘기를 좀 해라.
응,
그래야 공간이 있어. 지금 약간 지금 이 팀도 이렇게 한다.
응,
이거 만들어서 사이 주고 그런 식으로.
응. 뭔가 괜찮은데 뭔가 안 돼가지고. 근데 진짜 민주도 많이 늘었다.
와, 잘해.
진짜.
공간 창출이 좋아, 얘가. 근데 니도 지연이나 이렇게 해주면 돼. 충분히 그걸.
근데 나도 체력만 올리면 좋을 텐데 체력이 딸려가지고.
내 느낌에 봐주는 걸 네가 밑에 보고 지연이랑 윤석이 형이 올라가는 게 맞다. 내가 보기엔.
응.
둘 다 왼발이라도 어쩔 수가 없어. 그렇게 해야 돼. 그래야 할 만해.
어, 그래서 어,
그리고 윤석이 형이 수비적이 아니야. 공격적이야. 생각보다.
그래서 아까 그 하다가 중간부터는 계속 수비 지역에 있었다. 이거.
그러니까 그게 겹쳐. 그리고 콜도 맞추고, 콜도 맞춰.
응. 콜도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
어. 지금 얘기를 해서 콜을 맞춰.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된다.
너 담배 안 피지?
네, 저 흡연 안 해요.
어, 그래가지고 안 왔구나. 부를래 했는데 애들 담배 피우고 있어갖고.
다음에 우리 다이가 그렇지.
어, 바로 여기 형님들이랑 그다음 바로.
하는 거 보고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 여기 봐봐. 형님들 봐봐. 스타일 이렇게 하면 돼. 지금 똑같거든, 팀 배치가.
음.
얘네랑은 달라. 봐봐.
근데 우리가 뭔가 얘네처럼 하면 될 것 같은데 양쪽에서 그 형이랑 그게 좀 그렇지.
동현이 역할 사람 없잖아. 어.
동행 역할 해줄 수 있는 게 너 아니면 윤석이.
아, 맞아.
그나마 할 수 있는 게,
만들고 찌르고, 어.
어, 빌드업을 해줄 수 있는 게 유진이 니랑 윤석이밖에 없어.
어.
음.
만들어줄 수 있는 어느 정도 개인 기량이 어느 정도 있고 해야 그래도 해줄 수 있는데.
음.
그럼 제가 중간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유진 그거 정해놓고 하면 안 돼.
정해놓고 하면 안 돼.
어. 그러니까 뭐 어디 나면은 봐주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다.
아, 나면 스위치 해요.
어. 어. 스위치 필요하다. 저 나와! 그렇지. 손 좋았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와, 막았어?
아, 그게 좋았다.
야, 뒤돌아서 확인해봐라.
내려 바꿔도 돼. 아까 제포도. 제포. 괜찮아. 뭔지 알겠다. 아니. 아까 네가 못 올라가면 내가 올라가면 돼. 네가 굳이 안 올라가도 돼. 여기 바꾸면 돼.
김영준 화이팅! 자, 살짝 벌려주고. 그렇지.
아, 민준이 좋다 진짜.
어.
아이고, 나이스.
아.
나이스. 야, 이건 네가 하겠다. 야, 키를 사겠다, 키를.
자, 살짝 내려와. 그렇지. 까비. 자, 반대. 그렇지. 아!
서현 좀 차려.
다시 몇 개 보고. 내려. 플레이 플레이. 괜찮아? 네. 아웃. 아니야. 왼쪽 왼쪽.
와. 와. 야, 무패 우승! 무패 우승! 자, 집중, 집중, 사람 들어간다.
아니야 빈. 아이고. 아, 빈다리 위치 보고 돌아. 막 돌지 말고. 앞에. 성인 이거, 성인 이거, 이거라고. 나이스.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내가 가라, 내가 가라, 내가 가라. 내려, 내려, 내려서 내려. 일로 와, 왼쪽으로 와. 밑에 세 명이야. 여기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나이스. 같이, 같이, 같이.
와.
야, 4천.
우와. 자, 벌려줘. 그렇지. 때려. 와. 화이팅, 화이팅.
여기 세 명이서 해야 될까? 같이 해줘야 될까?
와, 알아 돼, 너. 자!
까비, 까비. 올려, 올려. 거기서.
어 올려야 돼. 아 비니 올려야 돼. 성현이 거.
그렇지.
아니 비나 내리지 말라고. 내가 있잖아.
그렇지. 와. 야, 봉현 좋은데? 자, 붙어, 붙어. 그렇지. 천천히. 그렇지. 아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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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있잖아.
가! 오.
뒤로 빼고. 제발 빠져줘 해라.
움직이지 마야 돼.
아 쏘리. 버리면 안 돼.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자, 스위치! 그렇지. 죽어!
다시 다시. 나이스. Go go go. 버려 버려 버려. Nice nice. 쭉 뒤로 쭉 뒤로 쭉 뒤로. Nice nice nice. 제 버리지 마. 제 거야. 그렇지.
와.
뭐 한다 뭐 한다 민지 뭐 한다. 코너 코너 사람 와서. 붙어야 돼.
와. 야, 민주 잘하는데? 우와. 야, 전술 하나 써먹었다. 화이팅, 화이팅!
아까처럼 해보자 해보자. 야,
아우 씨.
야, 한 명 앞에. 내가 볼게. 대포 올라가, 대포 올라가. 왼쪽 봐야 돼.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받을 수 있게, 받을 수 있게, 받을 수 있게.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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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툭, 가지 바로. 아니야. 툭. 깜짝이야. 와, 씨. 말도 안 했네. 제발
다 붙어 있었어.
벌려서 가야지, 민아. 자기 거 봐, 자기 거 봐. 사람 공 보지 마, 사람 봐.
막공이다. 가!